BJ민군입니다. 네, 오늘은요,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거는요, 네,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플레이할 것은요, 아, 잠깐만, 아, 진짜. 네, 저번에 찍다만, 네, 생존기 2편을 찍을 거예요. 네, 저번이 아니라 지금 이어서 계속 방송하는 거죠. 네, 지금 아직도 축제 중입니다. 저는 아직 축제 중에 저는 축제를 무시하고 용감하게 방송을 찍는 여러분들에게 언제나 재밌는 방송을 하기 위해 노력하는 BJ민군입니다. 네, 오늘은 자죠, 그냥. <clears throat> 자고, 네, 오늘은 좀 집을 개조하기 전에 광물을 캐야겠죠. 우선은 이거는 13개만 챙겨가고, 이건 왜 가져왔지 내가? 이거 갖다 나중에 책장을 만들어서 집을 꾸미고, 책장 지금 만들까? 지금도 가능한데, 잠깐만, 우선 나는 이따가 책상을 만들어야지. 이걸 다 갖다 놓고, 아, 잠깐만, 이거 하나 됐다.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 일단 이렇게 놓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됐어. 아, 완벽한 나의 디자인. 이보다 멋진 디자인은 본 적이 없군요. 아, 진짜. 이 민군의 엄청난 이 디자인 보소. 아, 진짜. 아, 잠깐만. 아, 따르릉. 밖에서 이 노래 틀고 있는데. 됐다. 잠깐 이따가 이제 이걸 이어놓고 딱 하면은, 아, 이거, 아, 죽인다, 이거. 아, 이거 죽이네요. 아, 죽인다, 이거. 그러면 이렇게 가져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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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곡괭이가 없어. 됐다, 됐다, 됐다. 광물은 어디서 팔지 우선 생각을 합시다. 아, 잠깐. 근데 하나, 둘, 하나, 둘. <clears throat> 토치가 없다. 그게 흠인데. 우선 이거를 전부 다 바꾸고, 우선 저는 저기, 거기, 어디 있지? 아, 이상해요. 거기 있잖아요. 거기. 아유, 맞아. 여기 대장간에 있는 화로 떼어겠습니다. 화로를 똑, 똑. 됐다, 됐다, 됐다. 집에다 놓을 필요 없이 바로. 아이고, 왜 이래.
불쌍하니까 제가 캐가죠 뭐. 아, 이거 왜 템도 안 나오지? 이거 이상한데? 이게 맵 자체 오류인가? 아, 모르고 어쨌든간 광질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흐짜, 흐짜. 잠깐만요. 저에게, 아, 이거 죽인 생각이 있어요. 아, 미치겠다. 이거, 아, 저희 미친 생각이 있습니다. 아, 여기서 하나. 됐다, 됐다, 됐다. 아, 완벽해. 완벽해. 아, 이거 따따 하면 이제 여기가 저의 광물을 캐는 데예요. 아따, 여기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하잇 하잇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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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이거 0.9.5 되면서 이게, 물이 훨씬 더 잘 타지네요. 그래가지고 이게 올라가기가 편해요. 됐다, 됐다, 됐다. 어두워, 어두워. 이런, 진짜. 우선은 이렇게 화로로 중간에 밝혀놓자. 하나 놓고. 됐다, 됐다. 아, 이제 좀 괜찮아졌네. 이 주변에 뭐, 아, 이거 토치도 문제네, 문제, 이거. 아, 이거 차라리 이거, 그거, 목탄 만들어 올 걸 그랬다. 아, 우선은 그냥 올라가죠. 꼬르르르르. 아, 말이 없었네, 잠깐. 아, 또, 이거 목탄을 만들어야겠네, 또. 한층 더 귀찮아진, 그런 작업이 필요하겠어. 잠깐, 이러면은 못 쓰잖니. 됐다. 여기서 두 개면 괜찮아요. 두 개면 모든 걸 해결할 수 있어. 됐어, 됐어. 이제 이따가 막대기를 더 만들고, 괜찮긴 한데 뭔가 부족해. 그건 바로 이거야. 책장이 부족했어. 아, 6개. 6개면 뭐 괜찮지. 헐, 나무 다 씀. 책장, 여기가 책장이야. 아, 들어오자마자 책을 보는 그 슬픔을 누가 하니. 우선 집을 밝혀야 되는데. 역시 다른 거보단 집이 중요하지. 됐다, 됐다. 하나만 쓰니까 뭐 저렴해, 저렴해. 나무 부족해, 나무. 나무 이거 많이 캐놔야 돼, 이거. 그러면 바로 자연동굴로 들어갈 수 있는 준비를 합시다. 이거 들고 가고, 잠깐만, 이제 여기서 도끼 가져가면 이제 나무를 캐고 집에다 넣고 바로 갑시다. 아, 좋구만. 이거 시작도 좋고. 이거 NPC, 어이구, 쟨 뭐야? 쟤는. 니보기나 자네 여기 잘 살고 이슈? 아, 나의 스틱노 공격이다. 터져봐, 터져봐. 우쭈쭈쭈쭈. 아, 터지네요. 결국에 나 끄기 없는 녀석 같으니라고. 계속해서 가보죠. 아, 밤이 되는 건 기분 탓인가? 아, 진짜 뭐 하려고 하면 밤이 돼가지고 이거 가서 자야 돼, 이거. 아, 이러면 이거 플레이가 안 되는데, 이거 아침에서 일어나자마자 바로 이거 이렇게 우선 지우고, 바로 가자마자 자고선 바로 일어나서 나무를 캐고 광산으로 들어가서, 아, 이보다 완벽한 작전은 없죠. 아, 자자, 자자, 자자. 됐다, 됐다. 자자마자 바로 일어나서 바로 나무를 캔 뒤 바로 광산으로 간다. 아, 완벽해. 아, 완벽해. 제가, 아, 맞다. 나 몇 시에 시작한지 몰라. 아, 망했다. 망했다. 대충 어림 잡죠, 뭐.
한 11시 20분이니까, 11시 20분이니까, 11시 20분이니까 한 지금 5분 했다고 치면 30분에 끝내죠. 30분에. 30분에 끝냅시다. 아, 완벽해. 아따, 오마, 이거, 이거 진짜 이거. 아유, 꿀템까지 주시네, 이거. 꿀이야, 꿀. 이놈. 마크에서 이렇게 맨날 평화로우면 얼마나 좋을까. 아, 근데 역시 마크 하면은 다른 플레이어들이랑 전쟁을 하는 게 제일 재밌죠. 광물 캐고 다이아 캐는 그 기쁨. 다이아 못 캐면은 슬프긴 하지만 철 갖다 죽이니까. 잠깐, 지금 몇 개지? 22개? 아니야, 더 캐야 돼, 이거. 도끼 깨질 때까지 계속 캡시다, 이거. 도끼 이거 깨질 때까지 계속 해야 돼. 이거 나무가 부족하면 이게 생존을 못해, 이게. 전쟁할 때도 역시나 기본이 나무지. 아, 드립 생각났다. 나무지. 나무지기. <clears throat> 아, 이런 거 들은 거는 내 기분 탓이고요. 아, 최대한 자연스러웠어. 아, 괜찮았어. 도끼가 거의 다 깨져간다. 이게 찹트리 모드 있었으면 좋겠다. 자동으로, 이거, 아래만 캐면은 자동으로 캐지고 아래 묘목 심어져가지고 다시 쓸 수 있고. 그보다 좋은 스크립트가 어디 있습니까? 이거 생존할 때. 아, 진짜. 30분에 끝내기로 했죠? 이게 게임을 하다 보면 의외로 시간이 빨리 가, 이게. 근데 요시드엔 NPC 마을 말고 다른 건 없는 건가?
깨졌다, 깨졌다. 가자, 가자, 가자. 여보세요.
민석아, 너 나와서 이거 염색 좀 해. 이거 염색 안 하면 안 된대. 이건 염색할 때만 쿠폰 써야 된다고 하거든? 가서 스카프 염색 좀 해. 어? 얼른 나와서 스카프 염색 좀 해. 핑크색으로 해줘. 예슬이 할게.
내가 그냥 쿠폰 줄 테니까 엄마가 하면 안 돼?
어?
내가 그냥 엄마한테 쿠폰 줄 테니까 엄마가 하면 안 돼?
아이, 쿠폰 이거 너 엄마가 여기 있어. 너 줄 테니까 네가 좀 가서 하라고. 엄마 예슬이 쫓아다니느라 그래. 예슬이 구슬 만들게 한대. 와서 요거 하나 해줘. 해주고 차에 들어가, 그럼. 알았지? 엄마 여기 있어. 보이지? 네 앞쪽에. 절로 와.
아니야, 안 보여. 아, 진짜 귀찮아. 몇 시지? 24분이네요. 그냥 이번에는, 아, 왜 이래. 아, 이제 그냥 지금 마칠까? 아, 집에서 엔딩하죠, 그냥 뭐. 이게 제가 지금 이거 생존기 어디까지 갈진 모르겠지만, 솔직히 이거 생존기의 끝은 없어요. 이거 생존 계속해야 돼, 이거. 아, 다른 집 안 쓰니까 다른 집에 있는 토치 떼올까? 저는 이게 20개면 충분히 가구도 남아. 아, 그냥 이렇게 넣어놓고 창고 정리하고, 네, 그냥 이렇게 엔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BJ민군이었고요. 네, 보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